오늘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익산 평화지구 주거환경 개선사업 현장에서 주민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연말부터 오염 토양에 대한 정화 작업이 시작되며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지난 이천칠 년 주거환경 개선사업 정비구역으로 지정된 지 십칠 년 만에 사업이 마무리되는 겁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오염토 처리 문제로 홍역을 앓았던 익산 평화지구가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연약지반 개량과 흙막이 설치 등이 착수된 겁니다. 엘에이치 경영투자심사에서 오염토 처리 계획이 통과되면서 정화업체 선정도 이뤄집니다. 연말부터는 오염토 정화 작업이 본격화됩니다.
토양오염 정화업체를 선정하고 이르면 연말부터 오염토를 반출할 계획입니다.
오염토가 처리되면 내년 하반기부터 건축 기초공사에 들어갑니다. 입주 시점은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익산 평화지구가 지난 이천칠 년 주거환경 개선사업 정비구역으로 지정된 것을 감안하면 십칠 년 만에 준공되는 겁니다.
정말 정상적으로 오늘 약속드린 그 일정 내에 이것이 꼭 준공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 말씀드립니다.
엘에이치는 분양가 상승 요인이 될 수 있는 오염토 정화 비용에 대해서는 분양가에 반영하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어, 추가 비용 삼백오십억 원, 어, 정화 비용이 분양 가격에 일 원도 반영되지 않기로 그렇게 엘에이치하고 합의했습니다.
대신 엘에이치는 설계 변경을 통한 아파트 공급 물량을 확대할 방침입니다. 당초 확정된 계획은 분양아파트 팔백십구 세대, 임대아파트 이백팔 세대 등 모두 합쳐 천이십칠 세대, 앞으로 이보다 늘어난 천사백팔십 세대가 예상됩니다.
도로 정비 등 환경 개선 사업과 함께 최첨단의 스마트 기술이 접목된 천삼백팔십 세대 대규모의 랜드마크 단지로 조성되는
보상에 대한 주민 반발과 소송, 오염토 문제까지 우여곡절을 겪으며 공사 중단을 반복한 익산 평화지구.
착공 지연, 환경소송.
이제서야 공사가 본궤도에 오르면서 앞으로 사 년 후면 사업이 마무리됩니다. kcn 뉴스 최정호입니다.